이전 세대 모델들과 크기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프로 라인업에만 라이다 스캐너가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아레지나입니다. 한국 시각으로 시월 십사일 새벽 두 시에 아이폰 십이가 발표되었죠. 홈팟 미니도 같이 발표되었는데 뭐 구십구 달러라는 것만 알면 되고요. 아이폰 십이 시리즈 스펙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비교해 볼 때는 숨은 그림 찾기를 잘 해야 됩니다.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스펙 비교 페이지에서 제가 그 숨은 그림을 하나하나 찾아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총 네 가지 모델로 출시되었습니다. 십이하고 미니가 같이 묶이고 십이 프로하고 프로 맥스가 같이 묶이는 구성이죠.
X D R display.
미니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모델입니다.
It's smaller and lighter than our four point seven inch models like iPhone eight, but with a larger five point four inch display that lets you see so much more.
오 점 사 인치 bezel-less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도 아이폰 에스이 세대보다 크기가 작아졌죠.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사이즈이기는 한데 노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체 크기만 줄이다 보니까 상단 상태바 자리가 너무 좁아졌습니다.
With its compact size, the iPhone twelve mini.
그래서 평상시에 표시되는 정보들이 아래로 밀려나 버렸죠. 같은 세대의 모든 제품에서 동일한 디자인 코드를 유지하려다 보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출시 가격은 프로 라인업은 십일 때와 똑같이 동결되었습니다. 일반 라인업은 미니 가격을 십일 일반 모델 출시가와 동일하게 맞췄네요. 십일 프로는 단종되고 십일 일반 모델은 십이 미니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다시 세팅되었습니다. 한국 출시 가격은 십일 출시 때보다 약간 저렴하게 세팅되었습니다. 이 정도 차이면 환율 변동에 따른 조정이라고 봐야겠죠. 출시일은 이번엔 놀랍게도 한국도 일 차 출시국에 들어갑니다. 이번엔 제품 공개일과 실제 출시일 간에 약간 여유가 있어서 일 차 출시로 나오네요. 우리나라 출시일은 육 점 일 인치 모델들은 시월 삼십일로 결정되었습니다. 미니와 프로 맥스도 미국 일 차 출시 시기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 시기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이번에 가격이 동결됐다고는 해도 충전기와 유선 이어폰이 빠지죠. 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불만이신데 저는 솔직히 구성품 간소화를 지지하는 쪽입니다. 왜냐면 일단 저부터도 잘 안 쓰거든요.
On our past progress, removing harmful chemicals and using renewable and recyclable materials.
애플이 구성품을 줄인 이유는 소비자들이 이미 무선 액세서리들을 많이 쓰니까 불필요한 액세서리들을 줄여서 환경오염을 줄이겠다는 표면적인 이유를 내세웠습니다.
And now, for the first time, we're using one hundred percent
실제로 최신 아이폰 사서 쓰는 분들은 다들 무선 충전기나 무선 이어폰을 따로 사서 쓰기는 하시죠.
iPhone and Apple Watch. You can charge both devices with one charger, and it folds up easily for when you travel.
유선 액세서리를 끼워서 가격이 올라가는 것보다는 그냥 가격을 낮추고 소비자들에게 선택권을 주는 쪽이 제가 볼 땐 바람직해 보입니다.
And these are just the accessories we are introducing. Belkin is already working on a couple of new accessories, a car mount and a multi-charger dock.
아이폰 십이 시리즈 크기를 한눈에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프로 맥스는 이전보다 영 점 이 인치 더 커지면서 역사상 가장 큰 디스플레이를 가진 아이폰이 되었습니다. 미니는 오 점 사 인치고 나머지 둘은 육 점 일 인치로 똑같죠.
이전 세대 모델들과 크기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십이 미니는 에스이 투보다 디스플레이가 더 큰데도 물리적인 크기는 훨씬 작죠. 십이 일반 모델도 화면 크기가 십일하고 똑같은데 훨씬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반대로 프로 라인업은 이전 세대보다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프레임도 조금씩 커졌습니다. 대신에 두께가 약간 줄고 무게도 이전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췄죠. 십이 시리즈 전부 두께가 칠 점 사 티로 똑같은 점도 눈여겨볼 만한 특징입니다. 프로 맥스끼리 비교해보면 꽤나 재밌는 모습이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지고도 좌우 폭이 거의 같죠. 그 이유는 십이가 베젤이 더 얇아졌기 때문입니다. 상단 노치도 자세히 보면 십이 시리즈가 약간 더 좁아졌죠. 전면 유리는 코닝 세라믹 실드를 사용해서 이전보다 네 배나 튼튼해졌다고 하네요. 세라믹 소재를 써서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보다 더 튼튼하다는 소문이 있는데 아무튼 이전보다 더 튼튼해진 것은 팩트입니다. 프레임 소재는 역시나 프로 라인업만 스틸이네요. 무선 충전에는 MagSafe를 새롭게 지원합니다.
This enables iPhone twelve to recognize and provide a better experience for accessories.
MagSafe는 이전에 맥북에서 쓰던 자석 고정식 충전 단자를 부르던 명칭인데요.
Any MagSafe accessory can simply snap onto the back of iPhone.
아이폰에 적용된 매그세이프도 자석으로 붙이는 방식입니다.
This is really great. We're a An integral part of this year's design is MagSafe, an intelligent system of magnets that connect accessories in a whole new way.
MagSafe 무선 충전기하고 같이 쓰면 위치를 사용자가 신경 써서 맞출 필요가 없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자석 부착 기능만 활용해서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All this.
이번 아이폰 십이 시리즈에서 가장 강조하는 특징이 바로 파이브지 네트워크 지원입니다. 실제로 애플 이벤트에서 버라이즌 씨이오까지 나올 정도로 상당히 공을 들여서 소개했죠.
Hans, this really is a big day, and our teams have done some amazing work together.
참고로 파이브지 네트워크는 다시 저속 광역망과 밀리미터 웨이브 초고속 근거리망으로 나누어집니다. 저속 광역망은 육 기가헤르츠 이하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는데 밀리미터 웨이브는 이십사 기가헤르츠 이상의 넓은 주파수 대역을 사용해서 훨씬 빠르고 신호 간섭도 적죠. 그런데 아이폰 십이 시리즈는 밀리미터 웨이브를 미국 모델에서만 지원합니다. 밀리미터 웨이브는 현재 미국 버라이즌 말고는 서비스가 안 되기 때문에 글로벌 모델에서는 그냥 빼버렸네요.
five G nationwide network and expanding into new cities like Philadelphia and San Francisco, with sixty cities by year end.
그래서 아이폰 십이를 한국에서 사면 나중에 한국의 밀리미터 웨이브 서비스가 시작이 돼도 못 씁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 사서 이 년 넘게 오래 쓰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분명한 단점입니다. 에이피는 이전보다 더욱 강력한 에이 십사 바이오닉이 들어갑니다.
Bionic has a smaller five nanometer transistor which pushes the most powerful.
스마트폰 에이피 중에선 세계 최초로 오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지죠. 연산 성능은 안 그래도 안드로이드 폰 다 씹어먹던 그 에이 십삼보다도 이십 퍼센트 정도 더 향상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머신러닝 성능도 개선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 빨라졌다고 하네요.
내장 메모리는 이제 프로 일반 모델도 최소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로 두 배 늘어났습니다. 램 용량은 아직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는데 아마 이전하고 별 차이 없을 것 같네요. 디스플레이는 Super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를 공통적으로 탑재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전부 올레드라는 얘기죠. 픽셀 밀도나 에이치디알 같은 기본적인 화질 스펙은 동일합니다. 자세히 보면 수동으로 조절 가능한 최대 밝기가 다른데요. 프로가 약간 더 높은 팔백 니트까지 올라갑니다. 카메라 구성은 이전과 꽤 달라졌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프로 라인업에만 라이다 스캐너가 들어갑니다. 라이다를 쓰면 현실 공간을 스캔해서 실시간으로 쓰리디 렌더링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Object and room scanning, photo and video effects, and precise placement of A R objects.
Scanner puts advanced depth mapping technology in your pocket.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 카메라 촬영을 할 때 자동 초점도 보조해 주죠.
You can now take a night mode Pro camera system makes the twelve Pro the photographer's iPhone.
그런데 이번엔 프로 맥스에만 좀 더 성능이 좋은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The larger iPhone twelve Pro Max takes these innovations even further.
똑같은 프로인데 카메라 성능 차이가 생겨서 말이 많죠. 프로 맥스에 탑재된 메인 와이드 카메라는 센서 시프트 방식 오아이에스가 새롭게 적용됩니다.
Stabilization to the sensor instead of the heavier lens to precisely control motion in X and the new sensor.
센서도 프로 맥스에만 대형 센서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It's forty-seven percent larger with one point seven micro.
망원 카메라도 프로 맥스만 다섯 배 줌이고 일반 프로는 네 배 줌입니다. 메인 카메라는 조리개가 일 점 팔에서 일 점 육으로 좀 더 밝아졌습니다. 이 밝아진 조리개는 아이폰 십이 전 모델에 공통으로 적용됩니다. 카메라 스펙을 자세히 보면 프로만 지원하는 기능들이 몇 가지 보이는데요. 애플 프로 로우는 프로 모델에만 연말에 업데이트로 지원한다고 하네요. 야간 모드 인물 사진도 프로 전용인데 아마 라이다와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동영상 촬영도 자세히 보면 프로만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죠. 참고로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동영상 촬영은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세계 최초라고 하네요.
Is able to capture, playback, and edit ten bit H D R footage with Dolby Vision.
지금까지 아이폰 십이 시리즈 스펙을 자세히 비교해 봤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이가 최소한 프로 모델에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할 거라는 관측이 많았는데요. 이번엔 결국 지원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되었네요. 프로 라인업에서는 언젠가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해 줄 거라고 봅니다. 한편으로는 프로 맥스에만 더 좋은 카메라를 넣어줘서 차별을 준 부분이 문제인데요. 가뜩이나 프로 일반 모델이 육 점 일 인치로 커지면서 아이폰 십이 일반 모델하고 똑같아져 버렸죠. 그래서 육 점 일 인치 프로는 아무래도 외면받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프로 맥스에서 추가되는 부분들을 보면 십사만 원 가격 차이 값은 하고도 남습니다. 스펙 외적으로는 디자인이 아이폰 사 시절로 돌아가서 반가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각진 디자인이 아무래도 내부 공간 활용에 유리하죠. 아이폰 십이가 베젤이 줄어든 이유를 이 각진 디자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